이곳은 어디? 일반 상점. 오늘은 99 나이트 인 더 포레스트, 이렇게 길어 이름이. 이 게임을 해볼 거고요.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생존 게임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오늘 멤버분들이랑 한번 즐겨볼 거고요. 자, 오늘 영상도 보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누르시면서 자, 생존해보자. 야, 근데 우리 13일 생존인데 3명 다? 우리 전에 같이 게임 했냐?
네.
예.
기억이 안 나.
저번에
네.
아니, 기억 어디다 버리고 오셨어요?
13일 밖에 생존 안 했는데 1시간 걸렸어요, 그때.
왼쪽에 제가 보니까 클래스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처럼 잘생긴, 아니, 잘생긴 사람 잘생기지 않았네?
없는데?
아무도 잘생기지 않았네.
<laughs> 없는데?
저는 총을 좋아하니까 레인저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한.
여러분들은 이제 백수 무직으로 한번 생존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니,
잠시만, 저거 있잖아. 업적 깨면은 다이아 주는데 그걸로 캠퍼라도 못 사나? 10다이아는?
캠퍼는 할 수 있어요.
아, 캠퍼도 살 수 있어요.
캠퍼 한번 사봐요. 캠퍼 뭐 주던데?
캠퍼 피쉬라이트 하나 줍니다.
배고픔 소모량 10% 감소.
오, 아니, 저 정도면은 괜찮은데?
손전등 하나 줍니다. 손전등.
오케이, 나는 이제 레인저 할게. 여러분들을 지켜줄게. 근데 이 게임을 제가 해봤는데 목적이 뭐예요? <laughs>
그러게요.
몰라요.
아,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떤 게임인지 여러분들 댓글로 작성해주세요. 저 진짜 이거 뭔 게임인지 모르거든요. 오자마자 저처럼 귀여운 성난 토끼가 있네요. 우리 토끼 괴롭히지 마세요. 우리 토끼 괴롭히지 마세요.
그러면서 자기가 때리고 있네. 뭐 하는 사람이야, 이거는.
그러니까. <laughs>
소중한 식량이 되어라.
아니.
손들어 움직이면 쏜다.
쏴보세요.
아, 맞다.
<laughs> 여기 맵이 있네. 오오오 오.
오.
불이 100%에 도달했습니다. 맵이 커졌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토끼 one kill 좋았다.
토끼 불쌍해.
아하, 저기 여기 올롱님 잡은 거.
응?
뭐야?
오케이, 오케이. 올롱님 가라!
아니.
몸통 박치기! 아니, 잠시만 도와주세요!
싫어요.
<laughs>
아니, 총알 비싼 건데 이거. 아, 총알 소모했네. 낡은 침대, 농장 플롯, 공예용 벤치. 공예용 벤치를 만들어야 할 것 같은데요?
응.
들고 때려야겠다, 이거.
NPC다.
나 혼자 먹어야겠다.
난 도끼 골랐는데.
저기요, 저 토끼발.
<laughs> 아니, 저기 바로.
나무가 없어요.
아, 이 토끼발 안 나왔어요. 잠시만요. 나도 토끼발, 나도 토끼발.
아니.
아쉬운 거죠.
토끼를 저렇게 잔인하게 총으로 쏜다고?
아, flex 했잖아.
그니까. 아, 상자 있다, 상자.
토끼발. 오케이. 아니, 토끼발 안 나와요.
아쉬운 거죠.
저기 그만, 토끼 그만 잡으세요.
토끼 불쌍해. 어떡해.
아니, 토끼발 또 안 나와요.
아니, 그만 좀 잡으세요.
아니, 저 뭐하는 사람이야.
그렇게 학살을 하니까 안
아니.
아니, 토끼발 또 안 나왔어요. 토끼발 좀.
나 나왔는데요?
저 주세요.
와.
<laughs> 드릴까요?
저한테 패스. 저한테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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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아니, 이거 물에다 빠뜨리면, 빨리 주워오세요. 이건 아니지. <laughs> 토끼발을 주면은
네.
도끼.
아주 좋은 도끼, 오래된 손전등, 좋은 자루 이렇게 교환을 해주네요.
알파 늑대 가죽.
알파 늑대 가지고?
<gasps> 도끼가 바뀌었다. 이게 3시에 던전이 열렸습니다. 저희 저기 한번 가볼까요?
나.
제가 성진우이기 때문에 저런 던전 하나 다 줬다.
아니, 근데 밤이 다가오고 있대. 우리 괜찮아? 밤에도 갈 수 있어?
아니요.
무조건 가죠 그냥. 밤 상관없어 그냥.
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냥 그 밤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에 집으로 가겠습니다.
아유. <laughs>
예, 절대 무서워서 그런 거 아니고요. 요요요요요요! 공예용 벤치 만든다.
아.
오케이.
와우.
벤치를 이제 다른 걸 업그레이드 하면은 다음 게 열리는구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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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숲 깊숙한 어딘가 울동이 살고 있어요.
<laughs>
야, 울동 저 얼굴 봐라, 무섭다.
아니.
아, 저기 그 신자들이 저 사슴을 숭배하는구나.
아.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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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늑대 여기 좀 지나가.
권총탕약이다.
어이 늑대 지나. 야, 누가 나한테 활 쏴!
<laughs> 신자들이 쏜다.
오, 신자들이다, 신자들. 아, 잠시만요 신자님들, 이거만 먹고 갈게요. 자, 이거 제가 봤을 때는 저번에 해보니까 플레이 타임이 엄청 길었어요. 저희 그러니까 웬만하면은 이 어린 친구들, 이 친구들 한번 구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죠. 너무 오래 하면 또 지루하잖아요.
예.
그죠?
요요 사슴 사슴 사슴. 요요요 어딨어 사슴 어딨어?
어디 어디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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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어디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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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사슴 어딨어? 아, 사냥해야 되는데 어디 갔어?
다 들어와 다 들어와 다 들어와 다 들어와. 아, 권총 있다.
어디 갔어 이거?
아, 방금 여기 울동 닮은 거 있었는데.
아니. 아니.
<laughs>
오,
예.
아, 간다 간다 간다.
예, 총 쏴버려. 총, 총, 총. 사슴.
빵야.
안 맞는데요?
아, 안 맞는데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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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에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예. 아, 후레쉬를 쏘면은 애가 눈부셔가지고, 예, 눈을 가리네요.
후레쉬를 쏴야 되네.
많이 부끄럽나 보다.
너 오지마.
이거 티베깅 아니야 이거? <laughs> 잠시만.
있으면 어, 총 한번 쏴주고.
나 몰라, 난 도망갈래. 제가 저기 던전을 가볼게요.
던전 같이 가요.
나도 갈래요.
같이 가요. 이번 던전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아니, 잠시만, 건드리면 어떡해요. 저 이거 까고 있는데. 아니, 건드리지 마세요 제발.
<laughs>
아니, 저, 아, 잠시만요. 아유, 그냥 안 먹어, 그냥. 안 먹고 말지 그냥. 어? 잡을 수 있어요?
아, 다 들어와, 다 들어와, 다 들어와. 아, 안 되겠다.
오! 소총 뭐야? 오! 막타?
그,
아, 저런?
아, 늑대를 4마리 처치해야 한대.
으아! 짜!
자, 에이, 너무 아픈데, 아픈데?
짜! 짜!
오, 키키키키키키키.
오케이, 됐다.
오.
야, 늑대 한 마리 더, 늑대.
제발, 제발. 한 대 맞으면 죽어, 한 대 맞으면 죽어.
잡았어, 잡았어.
빠빠.
들어가자, 들어가자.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 들어가면은 어린 아이가 응애응애.
네, 상점 튀어.
아주 귀여운 친구.
<laughs> 나랑 올영님 아무
누가 건드리래?
아니야, 아니야!
<laughs> 응, 이미 다
어?
아!
먹었어요. 수고하세요.
아니, 아니, 아니.
아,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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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아이고, 하지마, 하지마.
오케이. 연료 캐니스터.
아니, 연료 나왔다는데. 아, 좋은 자루 필요한 사람?
기름통. 아니, 내 기름. 어.
다 있나?
예.
저 좋은 자루 있어요.
오, 예, 울렁 죽었다.
어! 오! 잘 내려오세요. 안녕히 계세요.
내 뒤에 사슴이 있어.
<laughs>
어떡해.
살려주세요.
아니 뭘 살려줘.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사슴이랑 늑대랑 싸우는데요?
야!
와.
아이, 저 빡빡이들 뭐 하세요?
어? 늑대 위에 아이가 타고 있는데요?
아니.
안녕하세요.
<laughs> 누구세요?
순간이동했습니다. 아유, 눈 떠보니 여기 있네요. 근데 좀 큰일 난 게 저 다시 가야 돼요.
비 오면 미워할 거야.
아이부터 챙기고
비 오면 미워할 거야.
와.
또 아이템도 챙기고
<laughs>
와. 아. 아니, 더, 아니.
그리고 안녕히 계세요. 아, 올롱님 여기 심폐소생술 해드릴게요. 잠시만요.
카피바라, 아니, 밟는 거잖아요, 이거는.
심폐소생술. 아유, 이거 안 깨어나네. 이거 붕대 어떻게 제작하죠?
이거는, 아니.
어, 이거 깜짝이야.
아!
야, 올롱님 번개 맞았는데? <laughs>
<laughs> 안녕, 아이야.
오!
오.
번개 잘 치는 장소에다 올동님을 올려놔야겠다.
안녕하세요. 아니.
저런.
이제 여기서 이제 오일 드릴을 저희가 하면 되는 건가요?
만들어야죠, 이제.
올드릴? 올드릴 만들면 부자 되는 거 아닌가?
근데
주기적으로 기름을 드릴 수 있습니다. 기름을 주기적으로 준다는데 이거 한번 해보자. 이거까지만 만들어보자.
와, 인생 폈다.
우리 이제 사우디아라비아 부럽지 않아? 석유 국가야 우리도. 응? 바로 그냥 만수로 되자. 아니 나 왜 여기 나와? 깜짝이야. 왜 그래 왜 그래.
올동이 보지 마세요.
아니 나 사슴보다 나 라일님 목소리가 더 무섭잖아.
어.
<laughs>
아, 뭐야, 아니. 아니, 이거 트랩 뭐야, 이거. 아니, 누가 설치했어. 아니, 나무에 걸렸어.
곰 잡으려고 설치해놨는데 올동님이 잡혔네.
아니, 죽었다. 아, 나 안 해, 안 해, 안 해.
<laughs>
자, 올동님 퇴장 퇴근. 오, 곰이다.
곰 좀 잡아주세요.
곰 너무 미남인데?
아,
오일동
어이
감사합니다.
내가
진짜.
네, 저 사람이 죽으면 내가 어떻게 할 수 없지?
그러지 마요. 아니 곰 잡았는데 아쉽게 안 나왔어요.
아이고.
어? 어디지 나? 어이 나 함정 밟았어. <laughs> 무서워요.
<laughs> 아니, 뭐 하세요, 아저씨?
여기 늑대 있어. 아니 늑대 곰 저거 잡아야 돼. 이 쏴야 돼. 아, 카피바라의 친척 곰을 잡아야 한다니.
어그로 끌게.
이거 총알 피하는데.
나 총알 없어요. 어그로 끔. <laughs>
권총한대. 땅 땅. 오, 잡았다. <gasps> 가죽 안 줘.
오케이. 와, 고기를. 그러니까.
열었어?
가자.
안에 애기가 울고 있다.
안녕. 가자.
<laughs> 저기요, 제가 뭐 잘못했나요?
<laughs>
저기요, 사이좋게 상자를 열읍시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가 뭐 잘못한 게 있나? 어?
<laughs>
죄송합니다. 진짜 죄송합니다. 진짜 죄송해요. 진짜.
<laughs>
아유.
강력한 독.
오, 뭐야? 아니, 나 상자 못 열었다고 하지 말라고.
<laughs>
상자 좀 엽시다. 아니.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나는 철몸체 나왔어.
오, 갑시다.
끝났나? 이게 끝이야?
이게 끝인 듯?
여기 주변에 오, 여기 뒤에 그 상자 있어, 라일님.
다시 돌아가! 다시 돌아가. 오, 오케이. 먹는데 방해하는 거 고민돼요, 저기.
곰 일로 와.
아!
곰 일로 와.
진짜 왜 안 올라가죠?
아야, 아파. 자, 곰 잡아볼게요. 곰 너무 아픈데? 오, 곰 너무 아픈데? 아, 빨리 잡아줘. 헉, 곰 가죽 나왔다.
오!
오, 아이고, 제가 잡고 아유, 그냥 가야겠다. 그래서 이제 오일 드릴 제가 제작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제작을 구매해서 어디다 설치할까? 오, 이거 엄청 큰데?
엄청 커?
여기다 한번 해볼까? 오!
요!
아, 부자 됐다.
보잖아.
만수르가 될래니 멀지 않았네.
허허허.
집 엄청 큰데?
거기서 사세요.
나 뭐야? 늑대가 기절했어.
늑대가 기절했다고요?
번개 맞고 기절했어.
어이구.
오, 신도 요새래.
큰일 났네. 이제 여기 이제 다 들어올 수 있는데.
못따다 못따다 못따다.
왜 저래?
라일님,
예.
우리 레이드 한번 하러 갈까?
<laughs> 아, 레이드요.
여기 안에 들어가면은 상자가 엄청 많아. 가보자.
오!
으, 뭐야 뭐야.
예!
잠시만.
<laughs>
야미. 오, 또 있어, 또 있어.
아우. 오! 오! 또 있어? 또 있어.
오, 나온다, 나온다. 조심, 조심, 조심해.
오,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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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피 없으면은. 아니, 계속 나오네? 얘네를 잡아야 하나봐. 뭐가 나 준. 됐다, 됐다, 됐다.
오.
잠깐만, 나 피가 없는데? 우리 밤인데, 그리고?
어이구야, 밥이 없는데?
이거 가만히 있어야 할 것 같은데?
오!
오, 온다, 온다, 온다.
오! 오!
오!
오!
여기서 경찰과 보안관 하고 있네. 레전드네.
<laughs>
머리 맞췄어, 머리 맞췄어. 나이스.
오케이.
조심해, 조심해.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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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더 있어, 더 있어, 더 있어, 더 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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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대, 한 대.
<laughs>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오, 됐어, 됐어, 됐어.
<laughs>
어우. 슬슬 총알이 떨어지기 시작해요.
저도요.
아파.
아니!
아!
나 없어, 총알.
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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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더 나오나? 아니 문 어디까지 열리는 거야 도대체 보상이? 어?
코인 맛있다.
어? 아니 위에 또 있어. 근데 감옥이 있는데 저기? 라일님이 피가 많으니까 라일님 한 대 먼저 맞아. 그리고 내가 죄송해요! 얘는 안 때린다 갑자기.
오, 잠깐만! 또 있다!
아, 내가 다 잡았어.
또 나오잖아요!
에? 아! 와, 체력 없는데? 지금.
에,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시 위에 석궁 3명이나 있는데 어떻게 하지 저거?
겁나 많아, 저기.
어? 조심, 조심해. 오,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오!
내 체력은 내가 좀 많아. 지금이다, 제발.
지금이다, 지금이다, 지금이다!
아이! 어이, 더 있어, 있어, 있어. 공포 게임이냐고 이거. 어.
아니, 저희 강렬한 도끼 아까 상자에서 먹었는데. 오, 진짜!
왜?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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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이제 끝내, 진짜 끝내.
진짜 끝내, 진짜 끝내.
아, 출구 열렸다.
와, 뭐야?
어, 여기 뭐야? <gasps> 우와. 신도 실험. 상자가 또 엄청 있네요.
와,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나와요?
겁나 많아.
전설 산탕촌 나왔다.
우와, 나.
아, 다이아. 오, 다이아 이렇게 많아.
다이아 겁나 많아.
5개나 줘.
맛있어, 맛있어.
아, 여기 뒷문으로 탈출할 수 있네요. 20분마다 여기 리젠이 또 되나봐요.
다시 오기 싫은데!
<laughs> 가자.
야, 너 오지 마.
가자. 가자, 가자.
와!
예, 예. 사슴이 라일님을 좋아하네. 사슴이 라일님한테 쫓아가네.
야, 너 오지 마! 아, 나 죽을래.
와, 산타촌 진짜 좋다.
집이 안전하지 않아요.
불 태워야 돼. 아, 태울 게 없네. 큰일 났네.
태울 게 없어. 오!
아이고.
내가 이거 하고 있어.
어? 잠시만요. 어? 진짜예요? 어, 잠시만요. 오, 잠시만요.
아야, 아야.
진짜예요?
아저씨! <laughs> 아저씨, 아침까지 버텨봐.
진짜예요? 이거 맞아요?
아니,
아씨, 아침까지 버텨.
이거 맞아요? 어? 저 불이 있는데? 배럴 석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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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어 뜨이
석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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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여. 뜨이 따이 따이.
안돼! 자, 이렇게 해서 오늘 99일 생존 게임 해봤는데요. 생각보다 게임이 재미있어가지고 좀 즐겁게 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친구들이랑 시간 되시면 한 번씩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서 저는 다음 라이벌 얘기로 찾아뵐게요. 자, 그럼 내일 보자.